오늘도 어딘가 지류로 출발을 합니다. 지류?
진짜 빨라?
어. 짱 빨라. 으아! 짱? 내가 한번 해볼까? 저기야. 여기도 이 녀석이 있네. 산천어 밥. 어, 이거 무거워. 없네? 올라갈까? 그치, 있지? 숨어, 숨어. 아이고. 뭐야, 뭐야. 지금 계속 지류를 타고 올라가면서 캐스팅을 하고 있는데, 어, 벌레들 엄청 많네. 고기도 있겠죠? 아이고, 아이고.
잘 지키면서 와.
어?
근데 진짜 좋다.
그치?
진짜 풍경이 말도 못한다, 말도 못해.
어.
여기서 해, 여기서, 멀리서. 어?
봤어, 봤어?
있지?
세 마리, 세 마리.
있지?
어.
빨리 해, 빨리. 어? 이런 데 있다고?
어. 심지어 사이즈가 커.
대박. 여기에 못 올라가고
응.
좀 가라앉혀야 돼.
어떡하지? 근데 너무 짧아, 운영 구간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좀 가라앉혀서 해.
그래?
좀 멀리서.
아, 방금 슬기가 첫 캐스팅 했을 때 두세 마리가 따라왔는데 얘는 못 잡아낼 것 같아. 조심해. 조심해. 여기 밑에? 여기 돌 밑에 있나 봐요. 없어.
아,
저쪽, 왼쪽. 왼쪽. 저 큰 바위 있지? 거기서 살짝 왼쪽. 그리고 돌 딱딱 맞추지 마.
돌?
어.
아, 그게 너무 큰데?
걸리겠다. 여기 올라와서 하라니까?
너무 무겁지, 이거.
어.
달릴까 봐 그냥 바꿀게.
한 명이 캐스팅하면 한 명은 지켜봐 줍니다. 잘하나? 좀 더. 아예 위로 태워. 폭포 위로.
이거?
어, 떨어지게. 좀 더 가까이 가도 될 것 같은데?
오늘도 태준이는 쉬는 시간도 없이 열심히 캐스팅을 한다. 자연이 만들어낸 의자를 발견했습니다. 저는 저기 앉아서 5분 정도 쉬어야겠어요. 나를 위한 의자군. 우와.
응? 뭐야? 응? 전봉. 여기로? 나 여기 계속 보면서 와, 여긴 여름에 수영하러 오면 진짜 재밌겠다 이 생각했었어. 누가 불 피웠나 봐? 오, 조심해요. <laughs> 거기까지 파묻혀 있는 게 너무 웃겨서. 오, 오, 오.
이거 높다.
하나, 둘, 셋. 아, 어.
못 들어가자.
첫 번째 포인트는 꽝이었고요.
보통
응.
선객이 지나가면은
어.
이제 후레쉬 때문에 고기들이 예민해져서 이제 못 낚아낸다 하잖아?
응. 어. 응.
근데 여긴 어제 우리가 했잖아?
응.
어떻게 보면 선객이 우리지?
그치?
물론 하루가 지났지만
응.
과연
다시 그렇게 나올 것인가?
난 안 나올 것 같긴 해.
난 한 마리는 나온다, 한 표. 응.
어제 했던 데 중에 한 포켓에서 한 네다섯 마리가 연속으로 나왔던 데가 있잖아?
어. <laughs> 맞아. 근데 심지어 엄청 사이즈가 다 좋았지.
과연 어제 했던 데서
어.
또 나올 것인가?
또 고기가 나와줄 것인가? 그러면 혹시 미안하지만 첫 캐스팅 해봐도 될까?
이놈해.
맛있다, 꿀었다. <laughs> 여기가 진짜 길이 맞아?
응? 누가 봐도
90도인데?
내 손을 잡아줄래?
오. <laughs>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잘해야 돼.
걸지 말라는 게 걸리지 말라고?
더 가야지.
괜찮아, 싱글 훅으로 바꿨거든. 쫄려서. 어디까지 가야 돼?
혼자 가.
들키지 마. 날린다. 나 간다.
그래.
저 가쪽으로 붙었어요. 너무 붙었다. 가쪽으로.
커피도 엄청 큰 게 나왔어요.
응. 맞아, 맞아. 자기야, 나 한 번의 기회만 더 줄 수 있을까?
자, 2코 만에 종료됐어요. 나오세요, 옆으로.
아, 잘할 수 있었는데. 아, 진짜.
너무 안 되지. 오케이. 아, 빠졌어. 어, 빠졌어. 뭐가 딸려왔어, 근데. 어, 눈이 왔어, 눈. 눈이 걸렸어. 싱글훅인데, 고기 눈이 걸렸어요. 아, 어떡하지? 되게 미안하다. 아, 어떡하냐. 너무 미안한데? 세비 일로 더 와봐. 아, 오늘은 확실히 쉽게 안 나오네. 체인지. 아, 걸었는데 아깝다.
그래도 고기를 넣고
저쪽에서 어제, 큰 게 났다. 큰 거, 큰 거다. 크다.
근데 바늘도 걸렸어.
빠졌겠다. 봐봐.
아니, 아직 걸려있어.
잠그면서, 있어. 잠그면서 저쪽으로 가봐.
아, 큰일 났네. 나 저기 가도 돼? 애들 다 도망갈 것 같은데.
아니, 뭐. 일로 있지.
응, 걸려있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됐다. 뺐다.
네.
고기도 빠진 것 같은데?
빠졌어?
어.
덮었는데.
아, 나 뒤에 다시 숨어 있을게. 왔어? 이쁘다. 여기 이제 믿음의 포인트 빡신?
아가야, 진짜 조그맣구나. 안녕히 가세요. 고마워요.
저 앞에 다리까지만 가고 오늘의 낚시는 마무리하기로 하였습니다. 오늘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어제 좋았으니까. 좋았다는. 고기 엄청 큰 거 잡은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laughs>
와, 여기 산천어가 있다니. 와, 산천어 되게 신기한데?
그치? 고마워. 아, 잡았다. 야, 신난다.
일로 가요, 일로.
잘 가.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오늘은 조금 아쉽지만,
네.
그래도 그 전 낚시 생각하면.
맞아. 낚시 이틀이 힘들다.